안녕하세요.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. 어제 어떤 분한테 연락이 왔어요. 그 내용은 일단 통장 개설 견적 문의드립니다. 통장 개설 후 위챗페이 등록하면 1688에서 사용 가능한가요? 한국에서의 세금 처리도 문제가 없을까요? 이렇게 했는데, 우선 문의 주신 분이 사업하고 계신 경력이 얼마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이런 결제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좀 알아보신 건지는 모르겠는데, 1688에서 일단 결제가 들어가면 위챗페이로 연동이 되는 것이 아니고 알리페이로 연동이 돼요. 그래서 알리페이로 연동이 되면 그 알리페이에 이제 본인의 중국 은행 통장 계좌에 연동돼 있는 위챗페이라고 언급하셨는데, 이건 솔직히 뭐 이분이 실수하셨을 수도 있는데, 한국에서의 세금 처리도 문제가 없을까요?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, 세금 처리는 뭐 누가 됐든지 간에 어쨌든 사업하시는 분께서 본인이 매출이 얼마가 나왔는데 그 매출이 뭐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. 아, 뭐 매출 1억을 찍었다. 그래서 그 매출 1억에 대한 순수익 이런 거는 잘 안 알려주고 그냥 매출 1억 찍었다. 그런 데에서 눈속임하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그 매출을 어쨌든지 간 이 사장님도 매출 1억을 찍으셨을 때 이제 중국에서 물건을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거기에 이제 순마진에 대한 이제 뭐 세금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에 대한 세금 처리를 하시려면 본인이 송금을 했고 그 송금한 내역에서 이제 물건을 산 금액 그리고 매출 금액 뭐 이런 게 요즘에는 네이버에 이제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것만 봐도 그게 다 뜨기 때문에 사실 세금 처리 문제 이런 거는 본인 산 것만 증빙 잘하면 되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 그래서 큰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없거든요. 근데 본인이 불법적인 제품을 구매를 했고 그런 불법적인 제품에 대해서 좀 약간 불법적인 제품, 그러니까 뭐 짝퉁이나 그런 상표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약간 안 좋게 팔았어요. 그렇게 됐을 때 뭐 좀 약간 안 좋은 상황에 대해서 입증하면 좀 본인이 뭐 벌금이라든지 뭐 이런 걸 내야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 아니고선 세금 처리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이런저런 대응을 드렸는데,